안녕하세요. 새미입니다.
오늘 드릴 내용의 핵심 키워드는 글로벌 진상의 I don't know what the fuck is that? 찾았어? 나가.
마이크 세트 1, 2, 3, 1, 2, 3. Put your hands up, please. 거기가 이제 번화가다 보니까 정말 이상한 사람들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특히 약에 취해 있는 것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 좀 무서워요. 힘도 좀 세지는 경향이 있고 술 취한 느낌이랑 좀 달라요. 약에 취한 사람들이 번지수 잘못 찾아서 들어올 때가 있어요. 아, 시종일관 치즈 chips 달라고 하는 손님이 있었는데 눈 풀린 채로 cheese chips, cheese chips, can I have some cheese chips? 일단 말이 안 통한다고 생각하니까 또 무서운 것 같아요. 한국에 왔을 때 서비스 관련된 일을 하면서 드는 생각이 아, 괜찮아. 적어도 취해 있진 않잖아. 이런 <laughs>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런던에 놀러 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노숙자들이 되게 많아요. 그 사람들이 가만히 누워만 있는 게 아니라 가게들 돌아다니면서 돈 털고 팁 털고 하는 게 그 사람들의 job인데, 그리고 되게 유명해요. 가져가는 애들만 가져가서 팁을 딱 가져가려고 하는 순간 매니저가 그 사람의 손목을 딱 잡았어요. 근데 진짜 여기서 대박인 게 뭔지 알아요? 여기서 갑자기 손목 스냅으로 팍 팁을 쏟아요. 그런 다음에 다른 쪽 손으로 동전들 딱 잡아가지고 가더라고요. 와, 감탄밖에 안 나와. 개월수가 어느 정도 차고 연차가 어느 정도 찬 후에는 옷 입고 있는 행색이나 걸음걸이나 그런 것만 봐도 아, 얘는 뭐 털러 왔구나, 이게 눈에 보일 때가 있어서 조금이라도 의심 간다 하면은 바로 팁통 숨겨놓고 하는 눈치가 생겼거든요. 근데 예상을 완전 벗어난 팁통 털이범이 한 명 있었어요. 쉬는 날이었는데 다음날 출근을 하니까 우리 어제 팁 또 털렸다고 어떤 여자가 들어오더래요. 내가 지금 임신을 했는데 성분 이런 거 물어보더래요. 그런 손님이 워낙 많아요. 다음에 와서 사 먹을게 하고 나갔는데 팁이 없어진 거지 하고 그냥 넘어갔어요. 제가 카운터를 보는 날이었는데 줄이 저 끝까지 서 있었던 그런 엄청 바쁜 날이었어요. 어떤 여자가 들어오려고 했어요. 순간 소름이 딱 끼쳤던 게 얼굴이요. 성형을 안 한 부분이 없어.
쌍꺼풀만 너무 이상하게 그어져 있고 광대뼈도 이렇게 올라와 있고 입술 이렇게 되어 있고 가슴도 너무 가짜 가슴.
무섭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How can I help you? 빙수를 먹으러 왔다면서 가슴 사이로 손을 넣어가지고 돈을 딱 꺼내는 거예요. 같은 여자라서 그런지 가슴에서 이렇게 돈을 꺼내는 말도 뭐 그냥 뭐 남자 직원들 막 뭐야 뭐야. 저는 또 태연하게 지금 돈 꺼내도 소용없다. 지금 줄 서야 된다. 안내를 하고 있었던 중에 팁통 털이를 당했던 그 직원이 저 여자라고, 저 여자가 팁통 가져간 거라고. 그렇구나. 예상을 벗어난 사람들도 있구나. 되게 웃긴 게 가짜 지폐가 되게 많아요, 영국에. 지금은 50파운드까지 다 플라스틱 지폐로 바뀌고 있는 중이더라고요. 물로 씻어도 되고 찢어지지도 않고 위조 지폐도 만들기 어려운 형식의 지폐인데, 종이 지폐 같은 경우에는 가짜 지폐가 되게 되게 많아요. 항상 모든 카운터에는 진짜 지폐에는 희미한 노란색으로 색칠이 되는데 가짜 지폐에다가 하면은 보라색으로 나오는 그런 fake 펜이 있어요. 엄청 멀쩡한 신사분이 <laughs> 와가지고 50파운드를, 그러니까 75,000원을 내고 7,000원, 8,000원짜리를 사서 거스름돈을 싹 받아갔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가짜 지폐였던 거죠. 종이 지폐면 무조건 끄어서 받아라. 사장님의 지침이 내려온 거죠. 그러다가 제가 일을 하는 날이었어요. CCTV로 인상착의를 보기는 했는데 화질도 안 좋고 솔직히 실제로 만나도 몰라볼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그 사람이 제가 일하는 시간에 왔었어요. 긴가민가 했죠. 50파운드를 딱 내더라고요. 끄어봤는데 와, 저는 그 보라색으로 나오는 걸 처음 봤어요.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에요. 아, 이거를 <laughs> 뭐라고 말해야지 이 사람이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 그 와중에 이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게 너무 <laughs> fake니까 갖고 꺼져 이렇게 <laughs> 말해야지 맞는 건데 덩치가 너무 크니까 일단 진짜 한국이랑 영국이랑 다른 게 여자고 남자고 나보다 키가 크고 막 덩치 이따만하니까 너무 무서워. 뭐라고 말하지 뭐라고 말하지 이러다가 아, 우리가 잔돈이 없다, 이렇게 큰 돈을 지금 못 받는다, 카드로 낼 수 있어 이렇게 하니까 가더라고요. 살았다. <laughs> 한국 사람들 특징은 특히나 해외에서는 더 조심하려고 하는 그런 특징이 있거든요. 내가 우리나라의 얼굴이다 이런 <laughs> 마인드가 되게 커가지고 내가 한국인인지 모르고 저한테 대할 때 보면은 엄청 예의 있게 하려고 하고 그런 경향들이 있어요. 어느 곳에서 일을 하든 어느 나라에서 일을 하든 비슷한 것 같은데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반대로 기쁨을 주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런 진상들이 있었어도 기분 좋게 해주는 사람들이 또 있으니까 금방금방 풀리고 다시 일을 하고 뭐 이랬었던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새미입니다. 안녕.